오늘 우리는 교리와 신학에 매몰되어져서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교리를 만들려고 신학을 세우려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무엇이 과연 정통이겠습니까? 정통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신약 성경의 복음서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보여주셨는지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문제 있는 사람들이 교회 질서를 해친다라고 말하면서 벽을 만들고 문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선별해 내려고 합니다. 칠 주, 팔 주 훈련을 거쳐야만 우리 교인으로 받아들인다. 예수님에게는 그런 절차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오는 것도 자유고 가는 것도 자유입니다. 가고 오는 것 자유입니다. 누구든지 교인이 될 수 있지만 누구든지 떠날 수도 있습니다. 떠났다고 해서 너는 구원에서 취소되다 말할 수 없어요. 예전엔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교회 함부로 옮기면 망한다. 그래서 교회 못 옮기시는 분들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목사님 대적하면 저주받는다. 그렇게 믿는 분도 많아요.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마치 무당들이 신을 노하게 하면 나 건들면 가만히 안 놔둔다. 신이 노하신다 라고 말하는 논리와 다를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이 원하신 건 자비이지 제사가 아닙니다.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학도 교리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규칙보다 사람에게 늘 중심을 두셨고 율법보다 생명을 우선시하셨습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귀합니다.